<laughs> 뭐 20주년이 됐다는 것은 나도 깜짝 놀랐어요. 세월이 참 빠르게 흘러간다는 걸 알았고, 어쨌든 경남 생명의 숲이 조금 더 발전적으로 활성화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여기에 관계되는 우리 뭐 임원도 있고 또 고문도 있고 또 회원들도 있는데 다 간에 행복하고 다정하게 인생을 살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내가 그 대표를, 상임 대표를 맡고 내 기억에는 무학산 탐방길 한 일이 제일 기억이 남고, 또 그때 공사가 좀 컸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각 학교에 그 뭐 숲을 조성을 해서 타단을 만드는데, 내 원래 중고등학교 될 때 집이 댓글이었으니까 그 월영초등학교하고 월포초등학교 한 기억이 지금 나요. 그 외에도 여러 학교를 다녔는데 기억이 없고, 그 다음에 뭐 세 번째는 숲 안내자를 양성을 하기 위해 최초로 우리가 저 이반성에, 저쪽에 진양 그 이반성에 그 숲이 있는 거기서 가서 제1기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숲 안내자를 그렇게 만들어서 언제든지 개원할 때 또 가서 인사하고 <laughs> 또 그 수로장 줄 때 또 가고 그런 기억이 지금 있습니다. 내가 교단생활 45년을 했는데, 그러면서 우리 애들 키우고 교육하면서 사람이 살아가는데, 속된 말로 하나의 식물을 기를 때도 덩이부터 잘 키워야 되듯이 어린애부터 출발하겠지만 초중학교 교육이 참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인생을 살아가는데 가장 기본이 세 가지가 좋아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해요. 이 세 가지, 첫째, 공기가 좋아야 되고 물이 좋아야 되고 그다음 먹거리가 좋아야 되는데, 이것을 공통적으로 아우르는 핵심이 나무예요. 나무가 공기도 정화하고 물도 정화하고 그게 먹거리도 주고, 그래서 어떤 생명의 숲이라는 이 이름 자체는 참 좋은데 이게 좀 그런 방향으로 좀 확산되어서 세분화되어서 사회활동을 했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요.
네, 네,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예, 그때는 그 노무현 대통령께서 당선되시고 그 이후로 시민단체라든지 그리고 그 이 숲에 관한 여러 그 단체들이 좀 활성화되었다 할까? 어쨌건 사람들의 마음이 이런 그 시민단체나 숲에 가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절에 그 학교 숲 가꾸기가 아주 활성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학교 숲 가꾸기 활성화를 통해서 숲을 가꾸는 단체가 이 지역에 하나쯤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 사람들이 준비하고 고민한 끝에 우리 경남 생명의 숲이 탄생하게 되었죠. 예. 우리 생명의 숲이 만들어질 때 사실은 이 사회 전반적으로 환경운동이 아주 많이 이렇게 크게 활성화되었습니다. 이제 그때에 그 환경을 생각하는 교사 모임이 있었는데 그 환경교사 모임이 이 경남 생명의 숲을 만드는데 큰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께서 힘을 많이 보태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그분들을 주축으로 해서 이 경남 생명의 숲을 만들게 되고 그 활동의 내용도 학교 숲 가꾸기로 시작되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물론 <clears throat> 학교 숲 가꾸기 중심으로 이렇게 활성화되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많은 학교에 숲을 가꾸어 줬어요. 그래서 학교 구성원들인 학부모들이나 교사들이나 아이들도 우리 생명의 숲을 늘 기억하고 고마운 마음을 늘 가졌던 기억이 나고요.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특히 이제 교사들이 더 많은 도움을 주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러던 차에 4대강 사업 운동이 벌어지면서 우리에게 이렇게 주어졌던 여러 가지 그 후원이나 지원들이 다 끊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부터 재정이 굉장히 어려워지게 되고, 그 어려운 재정을 통해서 우리가 이 경남 생명의 숲을 이제 지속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경남생명의숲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허정도입니다. 제가 생명의 숲 활동을 최초로 하게 된 것은 김인성 선생님 덕분입니다. 선생님과 저는 함께 마산 YMCA 이사회에서 활동을 했거든요. 생명의 숲에서 즐거운 시간도 많이 보냈지만 무엇보다도 숲과 나무가 인간에게 얼마나 필요하고 유익한 것인지 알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행사는 무학산 서원 계곡에 올라가서 나무마다 그 나무에 대한 설명 명패를 붙였던 일입니다. 하루 종일 즐거운 시간도 보냈지만 정말 보람이 있었던 사업이었죠. 제가 바라는 것은 이 기후위기 시대를 맞아서 우리 경남생명의 숲도 그 기후위기 극복 운동을 하는 시민단체의 한 모퉁이를 잘 감당해 주십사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경남생명의숲 창립 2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벌써 20년이 지났군요. 20년 전에 김영준 대표님, 김인성 선생님, 그리고 많은 선생님들과 함께 경남 생명의 숲을 어렵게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김영준 대표님 도움 주셔서 포근한 둥지를 하나 만들었고요. 또 김인성 선생님과 여러 선생님들 덕분에 또 많은 시민들 후원 덕분에 그래도 생명의 숲 활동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은 많았지요. 상근자를 사무국장님을 모시지 못해서 어려웠던 점, 회비 수입이 적어서 어려웠던 점, 지역사회에서 생명의 숲이라는 것이 그래도 잘 알려져 있지 않아서 어려웠던 점, 뭐 여러 가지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20년 동안 지금까지 이렇게 잘 성장해 주어서 성인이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네.
네.
그저 초창기에 가장 중심이 학교 숲이었습니다. 학교 숲 만들기였고요. 다양한 학교들의 학교 숲 만들기를 했었고, 마산의 월영초등학교를 제가 근무하면서 만들었었고, 그리고 경남의 여러 학교들 함께 만들면서 학교에 숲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인식의 전환이 되었다라는 것이 아주 큰 의미 있는 그런 일들이었고요. 요즘에는 이제 학교 숲이 아니라 숲에 학교를 만든다라는 개념으로 이제 생명의 숲에서 더 큰 개념으로 만들어 주셔서 학교의 인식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그 숲기행 그 가는 당일보다는 그 사전 답사를 이제 가서 어떤 데는 1박을 하기도 하고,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저 섬진강 위쪽에 구담마을 그 부근을 답사하는 중에 이제 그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고 날이 어두워졌는데 우리는 계속 산속에 있었어요. 그리고 여선생님 한 분하고 같이 그 팀이 이 길을 나중에 저 끝에서 만나서 하고 나눠졌는데 그분하고 둘이서 이제 그 겁난 숲길을 가면서 손을 꼭 잡고 <laughs> 엎어지면 또 다치고 또 무슨 동물이 나와서 또 해칠까 봐 겁나고 이래가지고 손을 꼭 잡고 최소한 한 시간은 이상 <laughs> 그랬던 그런 아름다운 추억이 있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벌써 생명의 숲이 20주년이 됐다니까 너무 기쁘고요.
음, 음,
제가 있을 때는 회원이 한 300명이 안 됐는데 400명이 넘었다 하니까 너무 기쁩니다. 20주년 돼서 더 성장한 것처럼 앞으로 50년, 100년, 100주년까지 쭉 성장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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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축하드립니다. 예, 제가 있을 때 여러 활동했었지만 지금 지나고 나니까 제일 기억에 남는 것은 한 달에 한 번씩 숲기행하는 활동을 기획해서 나름대로 고생 많았지만 그래도 쭉 진행해서 정착시켰고 지금도 진행되고 있다고 하니까 너무 반갑고요.
음, 음, 음,
그 활동이 좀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면 학교 숲 조성 활동을 했는데 그 진주고등학교에서 했었거든요. 아직도 진주고등학교 학교 숲이 남아있는 것이 이제 그 활동으로 인해서 그렇기 때문에 진주고등학교 학교 숲 조성 활동을 했던 것이 좀 기억에 남는 활동입니다.
음. 네, 앞으로 생명의 숲에 또 관심을 갖고 많은 도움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수진입니다. 생명의 숲 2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생명의 숲은 좀 힐링을 주고 어디 가서 이렇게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어디 가서 이렇게 좋은 숲을 만날 수 있을까 싶은 단체입니다. 가끔 한 번씩 참가를 하긴 하지만 좀 더 시간이 되면 자주 참여하고 많은 활동을 하고 싶은 좋은 단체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승승장구하시고 계속해서 발전하는 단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생명의 숲 20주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숲속을 걸어요. 산새들이 노래하는 길. 경남생명숲 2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경남생명숲으로 인해서 자연이 너무너무 아름다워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청년이 된 경남생명숲 더욱더 발전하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린 묘목이 자라서 이렇게 어엿한 청년이 되었는데 더욱더 꿋꿋하고 풋풋하게 잘 자라서 모든 생명을 포용하는 그런 생명의 숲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기원드립니다.